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나무꾼은 오늘 뭐라고 해야 됩니까? 이 논이었는데 이 복토를 해서 밭으로 만든 곳입니다. 이 복토로 밭을 만든 곳에 이렇게 둘레에 가시 없는 엄나무를 심고 있습니다. 제가 다행히 작년에 이 엄나무 포트 묘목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심고 있는데요. 지금 이 엄나무를 심는 이유는 그러니까 이쪽 오른쪽 안쪽으로 이 농지에 이 친환경 인증을 받으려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엄나무가 커서 크게 되면 제 키 한 길 정도는 크겠죠. 이제 원대궁을 1m 가까이 키우고 그 1m에서 세 가지를 키우면은 두릅이 엄나무 순이 한 2m 가까이 클 겁니다. 그러면은 여기 아래쪽 밭요, 이 아래쪽 밭에서 농약을 살포를 해도 엄나무가 울타리 역할을 해서 이 가운데로 농지로 농약이 날라오지 않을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안쪽에는 그 친환경 인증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울타리 용으로 이 엄나무를 심고 있습니다. 이게 가시 없는 엄나무 포트 묘목이고요. 이렇게 이 포트 묘목이거든요. 이걸 심을 겁니다. 뭐 올해 당년에는 이 별로 울타리 역할을 못 할 겁니다만은 이제 내년 내후년이 되면은 이 울타리 역할을 할 거거든요. 그러면은 안쪽으로 농약이 안 날라오겠죠. 아마 뭐 밑에 여기 아래, 그죠? 아래하고 이 뚝 높이가 1m 조금 넘습니다. 1m 조금 넘어도 이 농약이 날라올 염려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울타리를 만들 건데, 물론 여기 같은 경우 이 아래쪽 논에서 제 논으로 일부러 농약을 뿌리려고 그러면은 얼마든지 뿌릴 수가 있습니다. 그 고압 분무기를 가지고 공중으로 바람이 불 때 공중으로 날려 보내면은 이 농약이 날라오겠지만 뭐 설마 그렇게 하지는 않으시겠죠. 그러니까 이 안쪽은 이 친환경 인증을 받으려고 그럽니다. 여기 안쪽에는 지금 이 공터 아니 빈밭 아직 아무것도 심지를 않았는데요. 여기에 이 서리태를 심을지 고구마를 심을지 아직 완전히 결정을 안 했습니다. 이 봄에 제가 나무를 한다고 좀 많이 바쁘잖아요. 그래서 아직 아무것도 못 심고 있는데 이제 며칠 내로 심어야죠. 예, 어쨌든 간에 이 엄나무를 심어서 그 울타리를 만들고 이 울타리 안쪽은 친환경 인증을 받을 겁니다. 혹시 친환경 인증을 받고 싶지만은 주위의 농지 때문에 이렇게 친환경 인증을 받기가 힘드신 분이 계시면은 저와 같은 방법을 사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